네, 오늘은 발리감에 대해서 서, 설명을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많은 분들이 발리를 치실 때 뭐 때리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슬라이스를 막 먹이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어, 오늘은 발리에 대한 기본적인 감이 어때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그냥 피딩으로. 뭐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보시면은 제가 라켓을 움직일 때 약간 U shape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보일 거예요. 이렇게 U shape으로 움직이는 걸 보일 수, 어, 볼 수 있으실 텐데, 이 U shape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 이 U shape으로 하면서 라켓이 많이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막 손목이 흔들리고. 근데 그리고 그 타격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타격감이 어떻냐면은 이거는 초보자분들도 쓰실 수 있고 중급자분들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이, 이 느낌이 어떻냐면은 공을, 공을 맞히고 나서, 맞히고 나서 그 다음에 여는 느낌이에요. 이게 맞, 이게 맞기 전에도 여는 게 아니라, 맞기 전에 여는 게 아니라, 그러면 떠버려요, 이렇게 공이. 그 타이밍을 이렇게 열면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맞고, 맞고 그 다음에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느낌 자체가 약간 더 그 치는 것 자체가 이렇게 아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땅하고 구십 도가 되어 있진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열려 있는 게 아니라 면을 만들어서 살짝 면은 만든 상태에서 마치고 그 다음에 여는 느낌이지 열면서 맞추질 않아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열면서 맞추면은, 열면서 맞추면 힘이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포핸드 영상도 제가 이제 공의 컴프레션을 느낀 다음에 공을 감는다고 그거를 이제 알려드렸었는데, 발리도 똑같아요. 그 감이, 컴프레션 감이 있은 다음에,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열어도 안 늦어요. 되게 희한해요. 공이 다 날아가고 여는 건데도 그 느낌이, 그 느낌이 맞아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맞추고 열고, 자, 다시, 자, 맞추고 열고, 다시.
그거를 빨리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다시 다시 down the line 열고 치고 열고. 자, 다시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열 때도 열 때도 이게 어 이렇게 막 손목으로 이렇게 막 여는 게 아니라 약간 더 팔 전체적으로 친 다음에 친 다음에 전체적으로 열어야지 손목으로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또 폼도 이상해지고 안 좋아지죠. 이런 식으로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는 거예요. 자, 다시 이런 식으로 드롭 발리 할 때도 맞은 다음에 힘을 힘을 빼면서 내가 열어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다시 이런 식으로. 자, 맞은 다음에, 자, 다시 맞은 다음에 열고, 다시 느낌이 이런 식이에요. 백핸드 발리 보여드릴게요. 백핸드 발리도 감이 되게 비슷해요. 여기서 이렇게 열어서 그냥 깎아버리는 게 아니라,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열어야 돼요. U shape으로. 다시 보시면은 U shape이죠. 이렇게. 자, 다시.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라켓이 그렇게 되는데 조금 더 낮게 주세요. 이런 식으로요. 자, 라켓이 열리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되는 발리는 이렇게 돼도 되지만 대부분 그냥 칠 때는 이런 칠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라켓이 열려야 돼요. 마, 마지막에 다시 치고 열고. 근데 치면서도 치면서도 치고 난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컴프레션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는 거지, 그냥 그냥 바로 여는 게 아니에요. 아니면 그냥 때리려고 때리려고 이렇게 치는 것도 아니고, 조금 더 높게요. 이런 이런 식으로 치는 게 아니라 컴프레션이 일단 된 다음에 컴프레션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는 거예요. 자, 다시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드는 게 또 뭐, 뭐 이거를 막 이렇게 손목으로 여는 게 아니라 제가 엘보가 리드를 해야 된다고 그때 알려드렸었는데, 엘보가, 엘보를 이렇게 치고 난 다음에, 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엘보를 이렇게 들면 돼요. 치고 난 다음에 엘보를 들면은 전체적으로 팔이 다 올라가면서 열리지, 이렇게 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자, 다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드랍 샷이 되고, 이런 식으로요. 여, 열었죠. 치고 난 다음에 여는 거예요. 느낌이 진짜 그 찰나 순간 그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 사실 코치가 그 타이밍을 어, 너무 빨라, 너무 늦어, 그걸 알려드려야 되는데 잘 보시고, 그리고 코트에 나가서 그거를 한번 경험을 해보세요. 그, 그 감을 치고 열고. 자, 다시 공이 저쪽에서 바운드 된 다음에 열어도 안 늦어요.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다시 이런 식으로. 자, 조금 더 세게 치면은 땅. 자, 다시 치고 열고, 이런 느낌으로 하면 돼요. 그걸 그냥 연속 동작으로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하나씩 주세요. 하나씩. 열고. 자, 다시 열고, 열고, 열고. 살살, 살살. Drop shot and drop shot. 다시 길게, 뜨게, 뜨게 해줄 수도 있고, 중간, 그리고 더 짧게, 더 짧게, 더 짧게, and 이런 식으로 탁 맞고 열고, 맞고 열고. 스윙을, 스윙을 하려고 그러면은 그게 일단 안 돼요. 스윙을, 스윙을 하려고 이게 막 놀아서, 이게 막 놀기 때문에 맞고 열고, 그냥 맞히는 거예요. 맞고 열고, 맞고 열고, 맞고 열고. 면을 만드는 거는 일단 뭐 살짝 여는지 높, 이 눕히든지 그거는 이제 조절을 가능하지만, 일부러 이렇게 깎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깎아서 치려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Compression and top. Compress and top. 다시. 라켓. 발리 미스가 없네. <laughs> 라켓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일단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 이게 감각적인 거기 때문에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감 자체는 맞고 그 다음에 여는 거예요. 열면서 맞는 것도 아니고 깎는 것도 아니고 열린 채로 맞는 것도 아니고. 그럼 그렇게 해보시고 발리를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공이 내 그 라켓에 맞는 감이 훨씬 더 좋아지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